신발코가 집의 안쪽으로 향하게 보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상가집에서는 신발코가 밖을 향해서 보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 엄태범 티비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 신발장 이렇게 하면 밤낮으로 돈이 들어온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집집마다 신발장은 모두 있을 겁니다. 현관은 풍수지리학적으로 사람의 입이나 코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현관에서 가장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신발장입니다. 이런 중요한 신발장을 아무렇게나 관리함으로써 우리 집안에 들어오는 재물운에 나쁜 영향을 주어서 들어오는 돈복을 물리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시간은 신발장이 풍수적으로 재물운에 어떤 영향을 주며 신발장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신발의 정리 방향입니다. 현관에 있는 신발의 신발코가 집안을 보게 하는 것이 좋은가, 아니면 밖을 보게 하는 것이 좋은가, 이런 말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신발코가 집의 안쪽으로 향하게 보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상가집에서는 신발코가 밖을 향해서 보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신발코가 집의 안쪽으로 향하게 하는 것은요, 집에 들어온 사람들이 집안에서 편안하게 오랫동안 머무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상가집은요, 신발코가 밖으로 향하게 하는 것은 조문을 마치고 빨리빨리 나가야 다음 조문객들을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발장 속에 있는 신발을 정리하는 방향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신발의 정리하는 방향에 따라 그 집안의 남자와 여자의 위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신발의 앞부분이 하늘로 향하게 정리한다면 그 집안의 남성의 권위가 강해진다고 했습니다. 반면 신발의 방향을 평평하게 놓으면 그 집안의 여성의 권위가 강해진다고 했습니다.
요즘에는 남자 신발이든 여자 신발이든 신발 앞코가 뾰족한 신발들이 많습니다. 앞이 뾰족한 신발들을요, 신발장 속에 정리를 할 때는 반드시 신발장 안을 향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뾰족한 부분이 바깥을 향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신발의 뾰족한 부분이 바깥으로 향하면요, 이것은 마치 화살을 연상하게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신발이 있으면요, 가족들의 건강에 위해를 주고 재물운을 물리칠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둘째, 신발장의 수납 방법입니다. 신발장은요, 항상 깨끗하게 정리하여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장이 지저분하면요, 보기에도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쁜 기운이 오래도록 머물게 됩니다. 신발은 가급적 신발장에 넣는 습관을 들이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지 않는 신발은요, 되도록 처분하는 게 좋습니다. 신발을 수납할 때는요, 무거운 신발과 색상이 탁한 신발은요, 신발장 아래 넣어둬야 합니다. 반면 가볍고 밝은 색상의 신발은요, 신발장 위칸에 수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주 신는 신발이나 슬리퍼와 같은 신발은요, 신발장의 앞쪽이나 쉽게 빼낼 수 있는 위치에 수납해야 합니다. 반면 무겁고 자주 신지 않는 신발은요, 안쪽이나 위쪽에 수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철과 겨울철 신발을 구분해서 수납하는 것도 좋습니다. 장마철에는요, 신발을 선반 위에 바로 올려놓는 것보다 신문지나 종이를 깔고 그 위에 신발을 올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신발 바닥에 붙은 음의 기운, 즉 나쁜 기운을 흡수하는 효과도 있지만 신문지가 습도를 조절해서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신발장에 숯을 한지 종이에 싸서 놓아두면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냄새와 습기를 제거해서 신발이 망가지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신발과 신지 않는 신발은요, 과감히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일 년 이상 신지 않는 신발은 대부분 버려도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처럼 신발장을 정리하는 것은 재물운을 저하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버려야 합니다. 셋째, 신발장의 위치입니다. 신발장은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지 않게 위치해야 합니다. 신발은 외부 활동을 하면서 그 기운이 같이 묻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 현관과 정면으로 마주보고 있다면 현관문을 통해 들어오는 좋은 기운과 충돌하게 됩니다. 따라서 신발장은 현관 정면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장의 위치는요, 현관문의 우측에 놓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현관문의 좌측은 길지, 즉 좋은 자리라고 합니다. 따라서 현관문의 좌측에는요, 깨끗한 물건들만 놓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택배 물건이나 잠시 보관하는 것들은 현관문 좌측에 보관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넷째로, 너무 높은 신발장은 좋지 않습니다. 어떤 가정에서는 신발이 너무 많아서 신발장을 비교적 높은 것을 사용해서 많은 신발을 정리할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풍수적으로 말한다면 신발장이 너무 높으면 좋지 않습니다. 다만 아파트에 있는 붙박이 형태의 매몰된 신발장은 높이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밖의 신발장은요, 신발이 많다고 해서 사람의 어깨 높이보다 신발장을 높게 위치한다면 재물운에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신발장을 선택할 때는 그 높이가 그 가정의 가장의 어깨 높이보다 낮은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집에 신발장이 없으면 안 됩니다. 신발장은 집집마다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는 하나 어떤 집에서는 신발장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풍수적으로 본다면 집안에 신발장이 없는 경우는 매우 좋지 않게 봅니다. 풍수에서는 신발장이 없다면 신발이 여기저기 굴려다녀서 불운을 자초한다고 했습니다. 신발장을 구입할 때 비교적 신경 쓰지 않고 디자인만 보고 아무거나 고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발장을 고를 때는 현관의 분위기와 어울리는 것으로 구입해야 합니다. 만약 신발장이 작은 경우에는 계절에 따라 사용하는 신발을 바꿔가며 수납해야 합니다. 신발장은요, 나무 소재가 좋으며 나뭇결이 살아있는 것이면 더욱더 좋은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오픈형 신발장보다는요, 가능한 문이 달려있는 신발장을 구입하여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 집 신발장이 정리되지 않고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다면 어찌 집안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겠습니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신발을 가지런히 하고 조금만 신경을 써서 신발장을 관리한다면 내 기분도 좋아지고 칙칙한 냄새도 나지 않아서 쾌적한 우리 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외출 후 벗어놓은 신발부터 가지런하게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재물운이 우리 집에 들어오게 됩니다. 아무쪼록 신발장 관리를 잘하여 재물운이 상승하고 밤낮으로 돈이 들어오는 대박나는 그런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